빨라요.
돌파됐습니다.
자, 수비 두 명 앞에 두고. 자, 한 번 더.
두 명 사이 넘어졌는데요. 일단 불지 않았습니다.
자, 계속 진행하는데,
지금 골 인정됐죠?
자, 지금, 중간에서 비었는데요.
많이 열렸어요.
자, 이번에 왼쪽 측면.
패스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
자, 박스 안쪽에서 슈팅!
이현규죠?
이현규의 골로 적토마 FC 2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네! 계속해서 차이를 만들어주고 있어요. 한 선수가 공을 잡았을 때 최소는 두 개의 선택지가 나와 있거든요. 킥이 좋아요.
네, 자, 왼쪽 측면인데요.
바로 슈팅!
발리 슈팅 들어갔어요.
이번에는 정말 완벽한 골이 터졌습니다.
네. 자, 왼쪽에서 중앙으로. 오, 뒷공간인데요.
좋아요.
자, 이번에는 슈팅!
패스 연결됐고요.
골!
들어갑니다. 와, 허상진 선수죠.
네, 4대 0으로 앞서 나가는 적토마입니다.
한번 접었고요.
제쳐냈어요.
오른발 붙여줍니다. 들어갑니다. 태산FC. 이 대산의 왼쪽 최현우, 오른쪽 김성훈 정말 무섭네요. 오른발 붙여줍니다. 반대쪽 가는데요. 골! 이게 뭔가요? 이게 뭔가요? 이게 들어갑니다. 원투 주고받습니다. 저 오히려 소유권을 앞쪽으로 붙여줬는데요. 패스 연결!
나와야 되는데요.
오른발! 들어갑니다.
벌려주는 패스까지 찔러줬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는 양준석이 왼쪽으로 벌려줍니다. 변동현. 자, 빠르게 치고 들어갑니다. 박스 쪽까지 왔는데요.
돌파돼요.
오른발로 크로스.
변동현 내줬고 양준석 들어갑니다.
양준석! 들어갔어요! 양준석! 아마도 FC 이번 대회 첫 번째 골을 기록합니다.
진입니다.
이러면 올라갈 수 있죠, 아마도.
자, 공간이 많아요. 원투.
뒷발 패스 양준석.
양준석이, 양준석!
양준석 들어갑니다. 양준석 골!
오른발!
들어갔어요.
양준석!
양준석의 멀티골이 터집니다.
지금은 아마도 FC 오른쪽에서 전개하는데요. 자, 교체 투입된 지성민입니다. 자, 앞쪽으로 뒷공간인데요. 자, 오른발 들어갔어요! 한희민! 아마도 FC의 세 번째 골을 만들어냅니다.
붙여줬습니다.
코너킥.
오, 헤딩 골! 들어갑니다.
쳤어요.
그렇습니다. 오, 세개
코너킥. 신승환!
들어갑니다. 태산FC.
형 미드필더였음에도 불구하고 앞쪽으로 찔러주는 패스가 많이 못 나왔거든요.
네. 오, 자, 앞으로 연결됐죠.
이번에는 돌파됐습니다.
그대로 갑니다. 오른발 슈팅! 골!
김민석 선수가 체력이 많이 있습니다.
네. 네.
계속해서 상대를 괴롭혀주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요.
중원 쪽에서 영향. 이거 들어갑니다. 구태정 한 번에 앞쪽 봤습니다. 흘렀고요. 오른쪽 연결됐는데요. 그대로 갑니다.
이효열!
이호열 오른발 골! 클리어하는 대산FC입니다.
이거 뒤로 공간 떨어지는 거 조심해줘야죠.
김성호 이겨냅니다. 김성호 슈팅 들어갑니다.
수도 있기 때문에 규정이 있습니다.
자, 빨리 갑니다. 자, 왼쪽으로 흘렀어요.
그대로 떨어졌고요. 슈팅 들어갑니다. 강민석! 강민석의 골이 터집니다.
네, 자, FC랑 선취골 기록합니다.
자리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한번 경기를 지켜보면서 어떤 느낌일지 지켜보도록 하죠.
네.
FC 전방 압박 성공, 오른발 들어갔어요.
오, 압박 좋아요. 슈팅까지 들어갑니다.
또 양팀 모두 일단 그런 움직임이 잘 나오고 있고요.
그렇죠. 뒷공간이에요.
오른쪽이요. 연결이 됐는데요. 박스 안쪽 크로스 갑니다.
태훈,
그리고 슈팅! 다시 한번 슈팅!
신정우의 골입니다.
들어갑니다. 신준호!
지금 살아있어요.
오, 왼발 연결됐어요.
왼발 연결됐고요.
신준호! 그리고 왼발 슈팅! 골!
김영수!
다시 들어갑니다. 고잔FC의 추가골!
자, 프리킥 갑니다. 왼발.
굴절 들어갔어요.
오, 들어갔어요. 네, 선취골이 들어갑니다.
왼발, 이것도 기회예요. 때리죠. 들어가요. 송태훈!
송태훈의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굉장히 거셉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문승원한테 연결했고요. 가운데 뚫려 있죠.
김상훈이죠.
김상훈.
자, step over 이후에 들어갑니다.
김상훈, 태그 태클 찍었어요.
오, 태클 찍었어요.
좋은 모습 많이 보여줬는데요.
자, 김상훈 갑니다. 자, 김상훈의 골로 따봉 FC 먼저 앞서 나갑니다.
들어갔어요.
2대1로 앞서 나갑니다.
그렇습니다. 따봉FC가 프리킥과 페널티킥 모두 다 데드볼에서 이기면서 다시 한번 리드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앞쪽 두 명 사이에서 지켜내면서 소유권 가져옵니다. 중앙 내줍니다.
들어갑니다.
박스 안쪽인데 여기서 오른발 골!
박사쪽 치고 가요.
들어갑니다. 하락FC.
와, 지금은 정말 쏜살 같은 골이 터졌습니다.
네, 전반전 선제골의 주인공은 하락FC입니다.
지금은 앞쪽으로 들어왔고,
다시 수비가 가져옵니다.
하랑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러면 찔러요.
왼쪽 공격 앞쪽으로 찔러줬어요. 있습니다. 손승환!
레디.
손승환! 오른발 들어갑니다. 손승환의 추가골!
멀티골입니다.
하랑FC가 2대 0으로 앞서갑니다.
아, 지금은 선수와 선수
네, 축진남은 추격골. 휘슬 불었습니다.
밀어주고
들어갑니다. 축진남의 추격골 스코어 1대1.